경기를 지켜보던 조사범이 출전을 앞두고 있는 발리사에게 할 말이 있는 모양이다.
Don't scare to meet you. I just say to you, good luck. Okay? All right? And then try the best. Okay?
든든한 조사범의 격려를 뒤에 업고 발리사가 시합에 나섰다. 연습했던 그대로 열과 성의를 다해 가지고 있는 모든 기량을 분출하는 발리사. 쉴 틈 없는 발차기 공격. 발리사의 압도적인 승리가 예상되는 순간이다. 승패를 떠나 태권도 그 자체를 사랑하고 즐기는 선수들. 오랜 기간 훈련에 훈련을 거듭해야 하는 이들에게 이번 대회는 또 하나의 소중한 경험으로 기억될 것이다. 모든 시합이 마무리되고 마련된 시상식.
감사합니다.
시합에서 진 선수도 이긴 선수도 모두 한마음이 되어 서로를 위로하고 축하하는 시간이다.
He's very shy. Oh, very, very happy. I knew. Gold medal all the way. I'm very happy.
발리사 역시 기대했던 금메달을 당당히 목에 걸 수 있었다.
How are you feeling?
I'm feeling very happy. I'm proud of myself. I just want to give it to my parents.
우리 같은 정파 사범들이 나아가서 그 나라의 우리 국기 태권도를 처음부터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것보다 우리 국기 태권도를 알리고 문화를 알리고 대한민국을 알리고 가라데를 알고 있는 거를 그걸 서서히 바꿔서 태권도로 진짜로 알 수 있도록 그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일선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점이 상당히 우리 정파 사범으로서 뿌듯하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태권도를 통해 내일을 꿈꾸게 되고 누군가는 태권도가 인생 자체라 말한다. 그들의 뒤에는 한국인 정파 사범들의 끝없는 열정과 노력이 있어 왔다. 오직 태권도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으로 지구 반대편의 머나먼 이웃 아프리카인과 하나가 되었던 대한민국 정파 사범들. 우리는 잊고 있었지만 그들은 태권도를 사랑하고 있었다.
오, 자세 좋다.